샬롬! 제주누리교회 유치부 친구들, 박종환 목사님입니다. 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러 다 모였나요? 음, 어? 친구들, 오늘 새로운 친구가 하나님께 같이 예배하자고 이 자리에 왔어요. 음? 어디 있지? 음. 안녕, 친구들! 나 토이스토리 나오는 우디야. 안녕. 오늘도 하나님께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함께 예배드리자, 친구들. 응? 우디가 왔어요, 친구들. 하하하하. 우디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함께 예배드리고 싶은가 봐요. 자, 친구들, 그러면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께 우리 기쁨을 다해서 예배드려요. 자, 자리에서 일어서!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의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손을 모아요. 눈을 감아요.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제주누리교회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예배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가운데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예수님의 제자로 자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올 한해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의 제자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성장하는 올 한해가 되게 인도해 주세요. 아울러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가족들의 건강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과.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통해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자녀를 많이 낳아라. 땅에 가득하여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동물을 돌보아 주어라.
네, 하나님!
네, 하나님.
사람들은 하나님과 꼭꼭 약속했어요. 시간이 지나자 세상은 죄로 가득해졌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하나님은 없어.
모두 내 거야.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보며 슬퍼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바로 노아였어요. 노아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노아야. 네, 하나님. 사람들이 나를 잊어버리고 서로 욕심부리고 미워해서 이 세상이 죄로 가득하구나. 그래서 내 마음이 너무 아프단다. 이제 홍수를 내려 이 세상을 쓸어버려야겠다. 너는 산 위에 방주를 만들어라. 네, 하나님.
뚝딱 뚝딱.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들들과 함께 커다란 배, 방주를 만들었어요. 사람들은 노아를 비웃으며 말했어요.
노아가 산에서 배를 만든답니다.
<laughs> 배는 바다에 있어야지요.
아, 맞아요. 노아는 큰 비가 온다고도 했어요. <laughs>
드디어 방주가 완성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동물들을 방주에 태워라. 네, 하나님.
쿵쾅, 쿵쾅. 동물들이 둘씩 차례차례 노아에게 왔어요. 사자도, 기린도, 코끼리도, 토끼도, 거북이도, 비둘기도 모두 방주 안으로 들어갔어요. 노아와 가족들까지 방주 안으로 들어가자 쾅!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으셨어요. 우르르 쾅쾅! 주룩주룩! 비가 사십 일 동안 계속 내렸어요. 온 세상이 물에 잠겼어요. 둥실둥실. 노아의 방주만 세상에 떠 있었어요. 한 달, 두 달, 세 달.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하나님께서 물이 점점 줄어들게 하셨어요. 콩!
방주가 아라랏산에서 멈추었어요. 며칠 후 노아가 보니 땅이 말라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모든 동물들을 데리고 배에서 나오너라. 하늘을 나는 새와 땅에 사는 여러 동물들과 땅을 기는 짐승들을 내가 많아지게 할 것이다. 네, 하나님.
노아는 가족들과 모든 동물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왔어요. 노아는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하나님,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예배를 받으셨어요. 하나님께서 노아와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며 약속하셨어요.
자녀들을 많이 낳아라. 땅에 가득하여라. 다시는 홍수로 땅에 있는 사람과 모든 동물을 없애지 않을 것이다. 구름 사이에 무지개가 나타날 때마다 내가 이 약속을 영원히 기억하겠다.
노아는 무지개를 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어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다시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친구들, 친구들 말씀 영상 잘 봤나요? 그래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고 우리 사람을 만드셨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을 닮은 아름다운 마음들로 가득했죠. 그런데 이 아름다운 마음들 안에 죄가 들어오고 말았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사람들의 마음에 죄가 가득하게 되니까 어떻게 해요? 미워하고 다른 사람들을 때리고 다른 사람 물건을 도둑질하고. 그래서 하나님은 생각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노아와 그 가족들의 빼고는 모두 멸망시키기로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말씀했어요. 산 위에 큰 배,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했어요. 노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산 위에 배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산 위에 배를 만들고 그 배 안에 동물들로 가득 채우게 되었어요. 자, 이 배가 완성되고 나니까 어떻게 됐냐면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하늘에서는 비가 내리고 땅에서는 땅 속에 있는 물이 솟아났어요. 그래서 땅에는 점점점 물이 늘어났어요. 비가 며칠 동안 내렸는지, 와, 사십 일 동안 계속해서 비가 내렸어요. 그래서 물은 세상의 모든 산과 땅을 덮어버렸어요. 그래서 세상에 살고 있던 모든 사람들은 멸망했어요. 이제는 노아와 노아의 가족만 살게 되었답니다. 많은 비가 그치고 백오십 일이 지났어요. 노아는 배 밖의 세상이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까마귀를 먼저 배 밖으로 내보냈지만 물 바깥의 소식을 알 수 없었어요. 그리고 조금 시간이 지나고 비둘기를 보냈어요. 아침에 나간 비둘기가 저녁 때가 되니까 감람나무 잎을 물고 돌아온 거예요. 아, 이제 세상에 물이 마르고 푸른 잎이 돋아났구나. 이렇게 생각한 노아는 이제 밖으로 나갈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칠 일이 지나고 노아는 다시 한번 비둘기를 날려보냈어요. 그런데 밖으로 나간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는 결심했어요. 이제 배 밖으로 나가도 되겠구나 라고요. 큰 배에서 나온 노아의 가족들과 동물들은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노아의 가족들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노아는 노아의 가족들과 동물들을 모을 수 있고 또 큰 이 홍수에서 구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로 예배를 드렸답니다. 그때 하나님은 노아에게 말씀했어요. 노아야, 내가 올린 이 예배를 내가 기쁘게 받는다. 내가 앞으로는 사람으로 인해서 땅을 저주하지 않을 것이다.
이제 너희들이 땅에서 사는 동안 심고 거두고 또 춥고 덥고 여름과 겨울 그리고 낮과 밤이 있을 것이다. 너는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리고 하나님은 노아에게 너에게 약속을 보여주겠다 말씀하시고 일곱 색깔 무지개를 보여주셨습니다. 무지개를 볼 때마다 내가 다시는 너희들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그 약속의 징표로 보여주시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친구들, 하나님은 노아에게 약속을 주셨고 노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믿었습니다. 사랑하는 제주누리교회 유치부 친구들, 성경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약속을 주셨어요. 그 약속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딸로, 자녀로 삼아 주셨어요. 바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 모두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어요. 그리고 영원한 생명, 천국을 우리에게 준비시켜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을 통해서 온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바로 구원과 전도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많은 언약들을 약속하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언약을 알 수 있을까? 바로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들을 알 수 있어요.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누리교회 유치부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말씀하세요. 친구들, 음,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지만 가정에서도 매일매일 부모님에게 말씀을 읽어달라고 이야기하고요. 우리가 예배 시간과 가정에서 읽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을 늘 읽고 기억하고 그 약속대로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손을 모아요. 눈을 감아요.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누리교회 유치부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약속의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지만 가정에서 그리고 어디에 있든지 늘 말씀대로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어릴 때부터 예수님의 제자로 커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약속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이 약속의 말씀이 소망이 되어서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예수님의 귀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큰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말씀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하하하하 하나님이 지으신 하하하하하 그 모든 것을 보시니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심히 좋았더라. 하하하하하 하나님이 지으신 하하하하하 그 모든 것을 보시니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어요? <laughs> 그래요, 이제 부모님과 함께 공부하는 시간이죠. 만들기 하고 오늘 예배 때 나누었던 말씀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나누어요. 아, 그리고 친구들, 어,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모습, 또 만들기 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예쁘게 찍어 보내주시면 다음 영상 때 우리 함께 어떻게 우리 친구들이 지내고 있는지 또 보면서 같이 반갑게 인사 나누면 좋겠어요. 그래요, 친구들. 어, 이번 한 주도 잘 지내고 건강하게 지내고, 음, 우리 이월 달에는 꼭 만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합시다. 그래요, 친구들. 우리도 인사하고, 친구들 건강하고 안녕. 그래요. 친구들 공부 열심히 하고 다음 주 만나요. 안녕.